야, 이십만. 무인기의 발당 데미지가 이십만입니다, 무려. 그리고 교전 끝났으면 둘 다. 네, 안녕하십니까, 에코입니다. 올다는 디비전 투. 오늘은 어, 또 초보자들을 위한 빌드를 가져와 봤는데, 어, 이번에는 아주 극초보자들을 위한 빌드를 가져와 봤습니다. 어, 라면 빌드라고 하고 오토 빌드라고도 하죠. 어, 굉장히 유명한, 어, 인기가 많은 빌드인데 실제로, 어, 정말 많은 분들이 쓰이고, 쓰이곤 합니다. 이제 만렙 막 찍으신 초보자분들이, 어, 템을 모으기 위해서, 어, 가장 기초가 되는, 어, 이 쉬운 빌드, 라면 빌드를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 라면 빌드의 어원은 말 그대로, 어, 게임하면서 라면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네, 자동 오토 빌드거든요. 그러니까 드론 터렛들이, 어, 자동으로 싸워주기 때문에, 어, 그 싸워주는 시간 동안, 어, 라면을 먹을 만큼 굉장히, 어, 쉽다, 편하다 라는 점에서, 어, 라면 빌드라고 불리기도 하는데, 어, 근데 이전에 한번 제가 라면 빌드를, 어, 설명한 영상을 찍은 적이 있습니다. 그거는 위에, 어, 추가 영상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번에는, 어, 이전에 라면 빌드 영상이 순한 맛이었다면, 어, 진라면 순한 맛이었다면 이번에는 좀 매운맛으로, 어, 가볼 겁니다. 이번에는 이제, 어, 딜을 최대한 뽑아낼 수 있는 좀 라면 빌드 중에서도 좀 심화적인, 어, 빌드를 가져와봤고, 그리고 그만큼, 어, 파밍 난이도도 올라갑니다. 왜냐면 특급 아이템이, 어, 장비와 무기 두 개나 들어가기 때문에, 어, 라면 빌드의 거의 끝판왕급 되는 빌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선은 당연히 스킬은, 어, 무인기, 어, 타격기 드론, 어, 이거 들고 가시고, 당연히, 어, 템들도, 음, 거의 다 꽉꽉 채워서 생명력과 데미지를, 어, 거의 max치로 유지하셔야 되고, 그리고 터렛 또한, 어, 부착물 있죠, 이런 거, 이런 거 데미지나 뭐 스킬 가속, 생명력도 max치 된 걸로, 어, 챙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어, 리거 세트, 어, 리거 세트는 그대로 가져갑니다. 어, 사-, 리거 사 세트, 어, 들고 가시고요. 대신에, 어, 파밍 난이도가 올라갔다고 했죠. 그 이유는, 어, 이 권총집과 백팩은 비워두신 상태로 네 세트 모아두셔야 되고요. 그리고 권총집은 웨이브폼이라는 특급 장비 아이템을 들고 갑니다. 그리고 백팩은, 어, 이것도 얻기 힘든, 얻기 힘듭니다. 와이번 웨어라는, 어, 브랜드 세트 아이템 스킬 데미지 십 퍼센트 붙은 와이번, 와이번 웨어, 어, 백팩, 그리고 협공 붙은, 그리고 스킬 데미지와 가속 붙은, 어, 이런 백팩을 드셔야 되는데 이게 좀 난이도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등급 데미지 가속 붙은 거 백팩 와이번 웨어 일 세트, 그리고 웨이브폼 특급 자, 권총집.
한번 특수효과를 한번 읽어볼까요? 이거는 뭐냐면 일 초마다 중첩을 생성하여 어느 한 스킬의 스킬 데미지를 삼 퍼센트만큼 증가시키고, 이 효과는 열 번 중첩, 어, 최대 중첩될 경우 십 초 후에 효과가 다른 스킬로 이전, 이후 같은 과정 반복. 그냥 이건 뭐냐면, 어, 초마다 드론이나 터렛에 데미지를 삼 퍼센트씩 올려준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둘 중 하나. 그리고 뭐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편하게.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것도 데미지 가속 붙어있기 때문에 가장 최적화된, 어, 특급 장비 아이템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 당연히 리거 세트 아이템의 모든 부속성은 데미지가 들어가 주는 게 좋습니다. 다 데미지 들어가도록, 어, 세팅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 당연히 리거 세트 아이템 같은 경우는, 어, 돌봄 신화라는 세트 아이템 때, 때문에, 때문에, 어, 무인기 드론 라면 빌드에 아주 적합한 세트 아이템이죠. 읽어보면은 서, 설치한 스킬과 상호작용하면, 어, 십 초 동안 스킬의 스킬 데미지가 이십오 퍼센트만큼 증가, 방탄복 꼈을 경우는 오십 퍼센트로 증가하게 됩니다. 그리고 상호작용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어, 사용 설치, 대상 변경, 회복인데, 이제 드론이나 터렛 설치하고 난 다음에 적군들, 어, 타겟 지정할 수 있거든요. 이런 거 지정하셔도 되고 설치하셔도 되고, 그러면서, 어, 이 특수 효과가 발휘되면서 스킬 데미지가 무려 오십 퍼센트만큼, 어, 증가하게 됩니다. 그리고 무기는, 어, 뭐 저는 이전에는 동기화 낀 무기를 추천드렸지만 더 좋은, 어, 특급 무기가 있죠. 축전기, 돌격소총 드시면 됩니다. 이건 뭐냐면, 어, 적에게 사격을 가하면 최대 사십 번까지 중첩 스킬 데미지가, 어, 중첩 하나당 일 점 오 퍼센트씩 증가, 오 초 이후에는, 오 초 이후에는, 어, 감소되긴 하지만, 그리고, 어, 스킬 등급 하나당 무기 데미지가 칠 점 오 퍼센트만큼 증가되는, 어, 이 축전기, 어, 좋습니다. 그러니까 적에게 총 사격할 때마다 스킬 데미지가 일 점 오 퍼센트씩 쌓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사십 번까지니까, 어, 엄청나게 증가하죠. 그러면 사십 퍼센트에 얼마죠? 사십 퍼센트에, 어, 육십 퍼센트까지 올라가게 되네요. 그죠? 근데 화합 같은 경우는 이게, 어, 화합은, 음, 한 발 맞춰도 바로 스-, 어, 효과가 나오니까 뭐 화합 같은 동기화, 완벽한 동기화 붙은, 어, 무기 쓰셔도 괜찮습니다. 근데 축전기 쓰셔도 되고, 이거는 입맛 따라서, 근데 전 축전기 추천드릴게요. 왜냐면 맞추기도 쉽고 해서. 네. 그리고 백팩에는, 어, 협공을 들고 가게 되면서 저, 저격을 사격하면 삼 초 동안, 어, 종합 스킬 데미지 이십오 퍼센트 증가. 그러니까 총, 어, 이거 방탄복 오십 퍼센트랑 백팩에 이십오 퍼센트, 뭐 동기화든 축전기든 해서, 어, 데미지가 엄청나게 올라가죠. 축전기 꽉 찼다 생각해보면 육십 퍼센트에다가 백십 퍼센트, 백삼십오 퍼센트 증가네요. 그죠? 이런 식으로 해서, 어, 무인기, 드론과 터렛의 데미지를, 어, 극대화 증폭시킬 수 있습니다. 어, 굉장히 엄청난 빌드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라면 빌드의 끝판왕 빌드입니다. 어, 짧게, 어, 영웅 모드 돌아볼게요.
Those mortars loaded with D C sixty-two. We need you to secure the memorial and remove the True Sons' forces. If they maintain this outpost, the True Sons will be a direct threat to the campus.
설치만 해두시면 됩니다. 그럼 알아서 사격하기 때문에 발당 십만이라는 데미지가 들어가죠. 그리고 이제 체력이 약하기 때문에 인원패 잘 하셔야 되고요. 오, 큰일났다. 이야, 이십만. 무인기의 발당 데미지가 이십만입니다, 무려. 그리고 교전 끝났으면 둘 다 파괴. 뭐 드론은 파괴 안 해도 되지만 그래도, 어, 부사용되기 전에 초기화시키는 게 나으니까.
That should keep them from getting more of those mortars.
라면 빌드의 제일 중요한 점은 전설 모드도, 어, 일 인분 합니다. 굉장히 좋죠. 터렛 획득을 하고 일로 나올 거거든요. 파괴 지점을 계속 해주셔야 됩니다.
Vital signs critical. An agent needs assistance.
자, 다 맞췄으니까 이제, 어, 최대화 됐죠. 버프.
어우, 데미지 잘 나온다.
Good work. Go on and head back up. The team from the campus has taken position inside the memorial.
오, 특급 아이템까지. 개꿀. 오케이, 이런 식으로 끝. 굉장히 간단하죠? 축전기 쓰면 이제 한 탄창 안에, 한 탄창을 적에게 모두 다 비우면, 어, 스탯이, 어, 이 축전기 축전 스탯이 다 써지기 때문에 한 탄창 다 비우시면 됩니다, 적군한테.
If you hadn't stopped them, I know they would have used those weapons on us, and we would have ended up like Castle.
이 라면 빌드는 따로 공략 같은 게 없기 때문에, 예.
I can't tell you how relieved I am to have you on our side. Thank you.
어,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